안녕하세요, 너굴맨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라이트닝 C three 카운터웨이트 무게추입니다. 카메라 짐벌 또는 삼각대 균형을 맞추기 위한 무게추예요. 수직 촬영을 하실 때 무게를 잡아야 할 때 사용하시면 편리해요. 전체 무게는 이백이십오 그램입니다. 구성은 무게추 세 개와 사분의 일 인치 나사를 팔분의 삼에도 쓸 수 있게 해주는 부시 어댑터입니다. 다 결합해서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. 가벼워 보이지만 적당히 무게가 있고 풀 메탈 소재라 견고하고 단단합니다. 사용하실 때 가방걸이를 제거하고 부시 어댑터가 끼워진 상태에서 삼각대랑 결합하시면 됩니다. 무게 밸런스에 따라서 한 개를 사용하셔도 되고 두 개, 세 개 결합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 끝부분은 막혀 있어서 빼시고요. 결합하시면 됩니다. 이 삼각대는 구구구 에이치엘이라는 모델인데요. 수직 촬영 시 편리하게 밸런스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. 두 개 이상 사용을 권장해드리고요. 하나를 사용하시더라도 여기 고무링이 있어서 가방을 거실 수 있어요. 메탈 구십오라는 스마트폰 거치대인데요. 무게추와 결합해서 핸드핸즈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짐벌에서도 무게 중심을 잡는 용도나 아니면 이렇게 밑으로 중심을 잡아주실 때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구성은 간단하지만 사용하기에 따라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은 제품이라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